안녕하세요. 도프로의 김도현프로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기는 한데 발사각이 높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리 세게 쳐도 뜨기만 하고 뭔가 이 눌려 맞는 느낌이 안 날 수 있는 경우가 좀 많으신데, 결국은 이 백스윙 때 힌지가 풀리기 때문에 이제 발사각이 높거나 뭐 반대로 또 이제 슬라이스가 나거나 공에 이제 깎여 맞는 경우가 많으신데, 오늘은 일단 힌지에 대해서, 백스윙의 힌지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구력이 이제 정말 30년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30년이라고 쳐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건 백스윙인 것 같아요. 다운스윙은 연습량과 어느 정도의 감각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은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부터 얘기를 하면 백스윙인 거죠. 근데 이 백스윙에서도 뭐 takeaway, 뭐 중간, 뭐 백스윙의 P5의 정점이라는 경우가 있는데, 일단은 takeaway, 가장 중요한 takeaway, 이거부터 우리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스터즈를 우승한 맥길로이라는 선수도 그 친구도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 이 takeaway를 굉장히 중요하다고 누누이 항상 이 어떤 방송에서 얘기를 하는데, 이 top을 올라가기 전에 이 중간, 이 채가 지면에 수평일 때 이 takeaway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이게 물론 선수들마다 이 조금씩은 다 이 올라가는 게 차이점은 있지만, 그래도 우리는 그냥 좀 보편적으로 치기 쉽게 작은 스윙에 최대한의 비거리를 낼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일단 힌지가 풀리지 않아야 되는 거니까, 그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간단하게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제대로 된 혹은 이제 올바른 힌지를 만들려면 왼손 그립이 굉장히 중요해요. 이 왼손 그립이 뭐냐? 모든 사람이 그리진 않겠지만 간혹 몇몇 분들은 이 왼손을 이 손바닥이 위로 잡혀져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옆으로 잡으시는 경우가 많으세요. 그러니까 어드레스를 했을 때 왼손등이 이렇게 이미 펴져 있는 거죠. 근데 우리는 이 왼손등이 어드레스 때 펴져 있게 되면 우리는 백스윙을 올라갔을 때 힌지가 아닌 반대로 왼손이 꺾이면서 cupping이 돼버리시죠. cupping이 돼버리게 되면 내려올 때 아무리 채를 돌려도 공은 열려 맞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그립부터 일단 먼저 확인을 해보되, 그립을 어떻게 확인하느냐, 우리가 이제 평상시대로 그립을 딱 잡았으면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내려다 봤을 때 내 마디가 1번, 2번, 3번, 4번, 뭐 3번까지는 보여도 상관없어요. 적어도 4번까지 보이진 않더라도 적어도 세 마디, 세 번째 마디까지는 보이게끔 왼손 그립을 조금 돌려 잡으셔야 돼요. 모든 선수들은 다 사실 이렇게 쥐어 짜듯이 잡고 있습니다. 요거는 그냥 참고해 두시면 되세요. 자, 이제 그립을 이제 어느 정도 잡았다고 이제 가정을 하면은, 이제 잡았으면, 자, 가장 중요한 takeaway. 이거는 모든 분들이 그렇게 다 하실 필요는 없지만, 내가 힌지가 형성이 안 되고 그립이 많이 풀리고 공이 이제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깎여 맞는 게 많이 나온다. 그럴 때는 자, 힌지를 만들었을 때 이 구간, 딱 요 구간에서 오른팔이 당겨져 있으면 안 돼요. 우리가 팔꿈치가 당겨져 있게 되면 반대로 왼손목은, 오른쪽 손목은 풀려. 풀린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간다? 그러게 되면 오른쪽 손목이 힌지가 이루어질 수가 없으시겠죠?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오른팔은 최대한 펴준 상태에서, 자, 이 각도에서 이 클럽 페이스의 각도는 내가 상체가 숙인 각도랑 얼추 비슷하게 만들어 주신 게 좋으세요. 반대로 훅이 많이 나신 분들은 이 클럽 페이스 각도를 조금 더 세워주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대부분 좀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발사각이 높아지신 경우가 좀 많으니까 그렇게 되시는 분들은 takeaway 할 때 이 클럽 페이스의 각도를 완전히 90도로 세우지 말고 내가 상체가 숙여져 있는 각도로 비슷하게 만들어준 상태에서, 자, 하나 1번 구분 동작으로 하신 게 좋아요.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, 그렇죠. 비스듬한 각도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그냥 아주 간단하게 이 골프채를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클럽을 오른쪽 어깨 위로 그냥 쭉 올려주시는 거죠. 그렇게 됐을 땐 굳이 내가 팔꿈치를 모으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조여져 있는 느낌과 벌어져 있는 느낌이 안 나오실 거예요. 단 대신 몸은 좀 힘드실 거예요. 왜냐? 그게 꼬임이라는 거거든. 이게 대부분 저도 이제 많은 분들을 레슨하다 보면 힘 빼고 싶어요, 힘 빼게 치고 싶어요. 아니요, 힘 빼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힘 들어가 있어야 돼요. 그게 어떤 거냐면 힘을 빼는 게 다 좋은 거는 아니에요. 꼬임이라는 건 꼬임이 있어야지 이 꼬임을 풀어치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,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렇게 되면 거리를 일단 보낼 수가 없겠죠. 몸에 힘이 들어가 있는 거와 꼬임의 차이를 아직은 잘 모르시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takeaway를 구분으로 들고 이 골프 클럽을 오른쪽 어깨 위로 쭉 올려놨을 때 이렇게 지금 저처럼 숨이 막혀 있어야 돼요. 그러면 그게 몸통에 꼬임이 생기는 거야. 그래서 그 꼬임을 피니시까지 쭉 보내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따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잘못된 예로 한번 제가 쳐볼게요. 그립은 똑같이 잡고 지금 이렇게 됐죠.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굉장히 열려 있겠죠. 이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 올리면 이미 팔꿈치 벌어졌고 힌지 풀리고 그대로 쳤을 때는 지금 이제 발사각이 22.1도가 나왔습니다. 볼 스피드는 이제 45에. 자, 그럼 이번에 반대로 제대로 된 예. 자, 그립 제대로 똑같이 잡고 힌지 오케이. 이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 위. 지금 사실 좀 뒷땅이 나왔긴 했는데 지금 근데 좀 잘못 맞긴 했어요, 사실. 근데 지금은 발사각을 보면 17.5도가 나왔죠. 그래서 지금 좀 잘못 맞긴 했어도 17.5도가 나와야 되는 게 뭐 맞다기보다는 22도 언더로 웬만하면 낮아지신 게 제일 좋으세요. 그래서 이 발사각이라는 건 뭐 100m에 따라서 110m에 따라서 뭐 150m에 따라서 발사각은 조금 차이점은 있을 수도 있지만, 이제 여성 골프 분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한 100m가 기준이라고 치면 24도 이상 넘어가시면 안 좋고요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반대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한 130에서 150이 가시는 분들 중에서는 22도 언더로 가는 게 좋아요. 웬만하면 22도 오버로 간다는 건 조금 풀려 맞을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그립 똑같이 잡고 힌지 오른쪽 어깨 위로 up. 이렇게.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한 17도에서 18도 정도가 나오는데, 이 힌지를 끝까지 유지가 되고 풀리지가 않으신다면 일단 안정적인 발사각과 이 특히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슬라이스를 많이 방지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감사합니다.